30절의 말씀입니다. 다니엘서 3장 24절로 30절 말씀. 네, 구약성경 1236페이지에 있습니다. 예, 우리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말씀을 교독합니다. 그때 느부갓네살 왕이 놀라 급히 일어나서 모사들에게 물어 이르되 우리가 결박하여 불 가운데 던진 자는 세 사람이 아니었느냐 하니 그들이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왕이여 옳소이다 하더라. 왕이 또 말하여 이르되 내가 보니 결박되지 아니한 네 사람이 불 가운데 다니는데 상하지도 아니하였고 그 넷째 모양은 신들의 아들과 같도다 하고, 느부갓네살 왕이 맹렬히 타는 풀무불 왕에게 가까이 가서 불러 이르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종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야 나와서 이리로 오라 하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불 가운데서 나온지라. 총독과 지사와 행정관 왕의 모사들이 모여 이 사람들을 본즉 불이 능히 그들의 몸을 해하지 못하였고 머리털도 그을리지 아니하였고 겉옷도 변하지 아니하였고 불탄 냄새도 없었더라. 느부갓네살이 말하여 이르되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그가 그의 천사들을 보내사 자기를 의뢰하고 그들의 몸을 바쳐 왕의 명령을 거역하고 그 하나님 밖에는 다른 신이 섬기지 아니하며 그에게 절하지 아니한 종들을 구원하셨도다. 그러므로 내가 조서를 내리노니 이 백성들과 각 나라와 각 언어를 말하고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하나님을 경솔히 말하거든 그 몸을 쪼개고 그 집을 거름터로 삼을지니 이는 이같이 함을 구원할 다른 신이 없음이라 하더라. 같이 봅니다. 왕이 드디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바벨론 지방에서 더욱 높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네, 오늘 말씀의 제목입니다. 위기 가운데서 우리를 높이시는 하나님. 오늘 이 위기 가운데서 우리를 높이시는 하나님을 만나는 여러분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이 새벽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하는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밤을 이기고 잠을 이기고 방해하는 사단을 이기고 이 자리에 나온 여러분을 하나님께서 많이 많이 칭찬하시고 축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이제 집에 저녁 때 되면은 우리가 좋아하는 드라마를 볼 때가 있습니다. 요즘 제일 인기 있었던 드라마가 뭐죠? 눈물의 여왕. 굉장히 화제가 됐죠. 우리가 드라마를 볼 때 가장 재밌을 때가 언제입니까? 그냥 스토리가 여러 가지 재밌거나 아니면 뭐 여러 가지 에피소드가 재밌기도 하지만 드라마가 가장 재미있을 때는 기존의 흐름이 뭔가 뒤집어지는 반전이 있을 때예요. 막 러브스토리가 있다가도 갑자기 위기가 오고 갈등이 오고 막 주인공이 도망가거나 막 총에 맞거나 막 여러 가지 반전이 생길 때 우리는 이 드라마를 보면서 뭔가 더 재밌는, 뭐 더 얘기하자면 더 쾌감 같은 거를 느끼게 됩니다. 자, 여러분, 이처럼 우리 아버지 하나님은 우리가 위기 가운데 있을 때, 고난 가운데 있을 때 우리가 전혀 기대하지 못한 반전 드라마를 준비하고 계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본문 속에는 죽음의 위기에 처한 세 사람이 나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놀라운 반전으로 그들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세 사람의 승리가 여러분의 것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 세 사람이 가졌던 소망이 여러분들의 것이 되시고 이 사람들의 주님이 여러분들의 주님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왕 앞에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한 이 세 사람은 커다란 위기를 만나게 됩니다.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는 하나님을 고백하다가 죽음의 위기에 처했다는 것입니다. 평소에 보다 7배나 더 뜨거운 불 속에 들어갔어야만 되고 그들의 삶은 이제 끝난 것으로 확정이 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놀랍게도 하나님은 그러한 불 속에서 놀라운 반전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자, 우리 인생의 드라마는 누구나 행복한 나날을 기대합니다. 아무 문제가 없는 편안하고 또 사랑스럽고 또 풍요롭고 복된 그런 나날들을 기대하지만 하나님은 우리 인생의 이러한 풀불 같은 이런 불구덩이 속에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하게 하여 주신다는 것입니다. 세 사람이 불 속에 들어갔습니다. 자, 그런데 그 불 속을 바라볼 때 세 사람이 아니라 네 사람이 나옵니다. 여러분, 이 한 사람은 누구십니까? 바로 우리 삶 속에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본문 25절을 보면 왕이 또 말하여 이르되 내가 보니 결박되지 아니한 네 사람이 불 가운데로 다니는데 상하지도 아니하였고 그 넷째 모양은 신들의 아들과 같도다 하고 라고 말씀합니다. 자, 느부갓네살이 불 속을 바라보니까 세 사람이 아니라 네 사람이 불 속에서 다니고 있었다라고 말합니다. 자, 분명히 세 사람을 아주 결박을 해서 움직이지 못하도록 했는데 결박은 불 속에서 다 타버렸습니다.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는 머리카락 하나 다 타지 않았고 옷도 타지 않았고 마치 물속을 헤엄치듯이 그 불 속을 걸어다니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자, 더 놀라운 사실은 불에 분명히 세 사람을 집어넣었는데 영광스러운 옷을 입은 신들의 모양과 같은 한 사람이 더 있었더라는 것입니다. 느부갓네살을 보기에는 마치 신들의 아들처럼 보이는 한 존재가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를 붙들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때때로 우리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시험과 고난이라는 풀무불에 던져질 때가 있습니다. 가정의 화평이 깨어지고 부부간에 때로는 갈등 때문에 사랑의 교제가 끊기고 물질의 부족 때문에 힘겨울 때가 있습니다. 자, 악한 사단은 우리를 두려움이라는 결박으로 묶어서 그 불에 집어던집니다. 자, 그러나 바로 그때 임마누엘 주님께서 우리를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두려움의 이 결박을 끊으셔서 우리를 고난의 불 속에서도 기쁘게 춤추며 찬양하게 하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사야 43장 2절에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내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라고 말씀하세요. 자, 그런데 여러분, 이 세 사람의 이야기는 정말로 멋진 이야기입니다. 실제로 이러한 일이 우리 삶 속에 나타나기를 우리는 참 사모합니다. 자, 그런데 우리 삶을 봅시다. 언제나 우리가 고난 가운데, 환난 가운데, 이러한 불구덩이 속에 이런 구원의 역사가 늘 우리의 삶에 나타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내가 당한 시험으로 고난으로 인해서 열심히 하나님 앞에 부르짖지만 여전히 내가 불 가운데 있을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오늘 이 새벽에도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부르짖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함께해 주세요. 내 삶에 역사해 주세요. 부르짖습니다. 그런데 내 느낌으로는 내 기도가 그냥 허공에 메아리처럼 울려 퍼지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의 이 승리가 오늘 나와는 전혀 상관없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다는 것이에요. 자, 그러나 여러분, 바로 그때 우리가 기억해야 될 사실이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나는 느껴지지 않지만, 내 삶에 변화된 것이 없어 보이지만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는 고난의 풀무에 있었습니다. 자, 그러나 그들은 바벨론의 시간이 아니라 느부갓네살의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간 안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시간 속에, 하나님의 통치 속에 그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이 풀무불 속에서도 안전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고난의 불 속에서 권능으로 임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임마누엘 하나님을 그들은 경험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이 세상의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간 안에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시간 속에서 하나님은 여러분을 다스리고 주목하시고 바라봐 주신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오늘 우리의 삶의 자리에 찾아오셔서 구원의 역사, 회복의 역사, 결박을 끊으시고 자유케 하시는 역사를 나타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이 하나님의 시간 안에 있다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돼요. 나의 시간에 내 삶의 모든 것들이 이루어지기를 우리는 바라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의 시간에, 하나님의 역사하시는 그 시간에 우리에게 응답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의 자리에 찾아오시는 그 주님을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나의 모든 결박을 끊으시고 나를 자유케 하시는 그 주님의 손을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그 주님을 사모합시다. 내가 주님의 시간 안에 있음을 믿으시고 그 주님이 나를 다스리고 계심을 확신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를 묶고 있는 이 두려움이란 끈은 다 태워지게 됩니다. 염려의 결박이 끊어지게 될 것입니다.
내 삶의 시험과 고난 속에 임마누엘 주님이 함께 하심을 발견하게 하여 주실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러한 불같은 시험을 겪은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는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에게 하나님이 주신 축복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그들을 높여주신 것입니다. 본문 29장 29절 30절에 그러므로 내가 이제 조서를 내리노니 각 백성과 각 나라와 각 언어를 말하는 자가 모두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하나님께 경솔히 말하거든 그 몸을 쪼개고 그 집을 거름터로 삼을지니 이는 이같이 사람을 구원할 다른 신이 없음이라 하더라. 왕이 드디어 사드락 메삭과 아벳느고를 바벨론 지방에서 더욱 높이니라 라고 말합니다. 자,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는 그 당시에도 바벨론의 한 도를 맡았던 관리였습니다. 자, 그러나 이제 그는 더욱더 높임을 받게 됩니다. 자기들의 힘을 의지하지 않고 왕에 의해서 높임을 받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들이 이렇게 높임을 받게 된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 앞에서 그들의 믿음을 지켰기 때문입니다. 시험과 고난의 불을 피하지 않고 직면했기 때문입니다. 사람을 붙들지 않고 더욱더 임마누엘 하나님을 붙들었기 때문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여러분 삶에 다가온 시험, 고난, 염려로 힘드십니까? 그럴 때일수록 여러분들의 믿음의 빛을 주님께 보이시기를 바랍니다. 피하려 하지 말고 외면하려 하지 말고 내게 다가온 시련을 직면하십시오. 나는 하나님의 시간 안에 있음을 믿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 예수를 붙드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높여주십니다. 사람들 앞에서, 모든 세상의 문제들 앞에서 여러분을 높여주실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믿음을 정금과 같이 하여 주실 것입니다. 하늘의 은혜와 복으로 충만하게 채워주실 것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같이 기도합시다. 오늘 여러분 삶의 시험과 고난이 아직도 여러분을 힘들게 하고 괴롭힌다 할지라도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시간 안에 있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손 안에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끝까지 바라보고 하나님 의지하는 자를 하나님께서 높여주시고 여러분 삶에 놀라운 은혜를 채워주십니다. 축복을 채워주십니다. 하나님 손 안에서 여러분들을 높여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고 여러분의 모든 하는 일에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 붙잡고 오늘 하나님, 내가 하나님 손 안에 있음을 기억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시간에 하나님의 축복으로 인도하실 것임을 믿게 하시고 내 삶을 묶고 있는 모든 두려움을 끊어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영광된 자로 살아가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손에 붙들린 자로 살아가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 붙들고 주의 이름 세 번 간절히 부르시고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나의 삶 가운데 역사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함께해 주심으로 아버지 언제나.